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영화 사실 어, 감독 권진모, 피디 장준호, 촬영 장준호인데요. 어, 굉장히 많은 부분이 현식이가 촬영, 아, 현식이가, 아, 미안하다. 네. 이, 임현식 배우님이 촬영한 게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제 어쨌든 그거는 저희가 자료를 받았는데, 그게 어떤, 그, 그, 그 장면들이 어떤 것일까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습니다. 근데 물고기 많이 나오는 거, 물고기들, 인서트들, 이런 것들은 거의 답니다. 그 외에도 엄청 많습니다.
네. 다이빙 할 때 항상 고프로를 들고 다녀서 네, 그걸 막 찍었는데 결국 나중에 그것도 네, 영화에 담게 되었습니다. 네. 영화에 뭐 많은 장면들이 있지만 네, 더 많았는데 진짜 추리고 추려서 이렇게 만든 거라서 네, 엑기스들만 모아놨으니까 다들 즐겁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진짜 연말에 이렇게 가까이서 네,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네, 다들 정말 너무 이쁘고 네, 착하고 이렇게 어쩜 이렇게 다 그렇게 생, 생기셨는지 <laughs> 진짜로 네, 너무 어, 저의 팬이라는 게 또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는 퇴장하겠습니다.
네, 안녕.
안녕히 계세요.